안녕하세요. 집어봐티비 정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인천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고요. 일단 총 열두 개 동, 그리고 사 층 백이십팔 세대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테라스 한 개 구조입니다. 인천 이 호선 완정역 도보 칠 분 거리고요. 역세권 입지지만 조용한 주변 환경과 학세권까지 더해져서 생활하시기 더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세대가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전용 면적은 칠십육에서 팔십사 제곱미터로 다양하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특히 일 층에는 데크형 테라스가 있어서 개인적인 공간으로 활용하기에 좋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두 대 기본으로 제공되고 여름철에는 쾌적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일단 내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보시면 깔끔한 인테리어로 개방감이 좋고 사인 소파, 티비, 탁자를 배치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입니다. 위에 보시면은 에어컨 뭐 안 틀어도 굳이 굉장히 시원하고 바람도 잘 통합니다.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통창인 게 너무 좋고 앞에 답답함 없이 바로 산으로 이루어져서 자연도 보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좋죠? 뭔가 힐링도 되고 좋습니다. 아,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며 그리고 이중 페어창으로 채광이 좋고 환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주방 보여드릴게요. 아일랜드 형태의 주방으로 동선을 최소화했고요. 상하부 수납장으로 수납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보시면 수납 공간도 넓고 삼 단으로 되어 있어서 물건 놔두시기도 용이하십니다. 보시면 보일러실도 굉장히 넓게 빠져 있고요. 개인적인 창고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반듯한 구조로 가구 배치가 편리하고 큰 가구도 배치하기 넉넉한 크기죠.
안방 욕실이 메인 욕실 못지않게 큰 욕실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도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어, 옷걸이도. 두 번째 방이고요. 어, 침대 작은 거 하나 놔두시고 책상 하나 놔두셔도 될 만한 크기입니다. 바깥에 보시면은 동간 간격 사이도 넓고요. 답답하지 않죠? 여기도 반듯한 구조로 잘 빠져 있습니다. 어, 자녀방으로 사용하시기 좋은 크기고, 뭐 자녀방 아니시더라도 드레스룸, 취미방, 서재 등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통창으로 이루어졌고요. 바깥에 보시면은 답답하지 않고 숲도 보시면서 좋은 환경에 사실 수 있습니다. 네, 욕실, 메인 욕실 보실 건데요. 보시면 메인 선반장이 있고요. 뭐 수건 놔두셔도 되고 잘 빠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거울이 있네요. 이건 뭐죠? 어, 이렇게 불이 켜지네요. 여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보시면은 해바라기 샤워기도 있고요. 화장실이 굉장히 넓은 편이죠. 주차 같은 경우에는 자주식 주차로 백오십 퍼센트 제공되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생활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서 마트나 병원까지의 거리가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근처에는 백석초, 당하중학교가 위치해서 자녀 교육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의 최고의 장점은 바로 실입주금 없이 무입주로도 입주가 가능하다는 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원정역 도보 칠 분 거리 기억해 주시고요. 이상 집어봐티비 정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